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남 해남에 있는 바닷가 마을의 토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계획관리 전입니다. 배추 농사를 짓고 계신 사진입니다. 이 땅의 약점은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이렇게 뭔가 멋지게 나무들이 울타리가 되어 있죠. 사실 이게 뭔지 굉장히 궁금했는데 위성사진에서 보시면 이 파란 색깔 토지 옆에 지금 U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 여기가 아까 나무들이 심어져 있던 울타리고요. 그리고 어떤 묘지가 제대로 하나 세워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옆에 토지가 사진에서 보았던 것처럼 세모 모양이었죠. 이 세모 모양의 절반이 나온 거예요. 279평 전입니다. 실제로 이 코너 토지였으면 좋겠지만 이 코너 토지 바로 옆에, 그러니까 필지가 지금 실제로는 나눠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낙찰이 되신 다음에 해야 될 일은 이 필지가 나눠져 있는 대로 경계를 측량해야 되는 일인 것 같습니다. 물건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 타경 3120 물건번호 4번입니다. 광주지방법원 해남 1기에서 진행이 되고요. 매각기일은 8월 22일 오전 10시입니다. 소재지는 전남 해남군 산이면 초송리 972-3입니다. 토지는 279.21평입니다. 1차 가격은 3,235천원이었고요. 1차에 유찰되어서 2차로 넘어갔고 2차에서도 유찰되어 3차, 그리고 3차에서 유찰되어 현재 4차로 넘어왔습니다. 가격은 1,447만 3천원이 최저 매각 가격입니다. 1,000만원 초반대에 279평이 나와서 아마도 이번에는 조금 경쟁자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이 땅의 경우에는 역시 거리가 좀 가까우신 분들로 한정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 오른쪽에 바로 있었던 묘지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는 분들만 해당이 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계획관리 전이고요. 전이기 때문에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을 발급받을 수 있는지 입찰 전에 이 입찰 정보지를 첨부하셔서 정부24에서 먼저 증명원을 한번 받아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아마 서류가 미비하면 담당자로부터 연락이 올 거예요. 그래서 이 경매에 참여하려고 한다 하면서 이제 상황을 설명하면 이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친절하게 그 담당자가 알려줄 거예요. 똑같은 법인데도 담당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굉장히 꼼꼼하게 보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이 토지의 이쪽, 대략 이 정도까지만 경매에 나온 것이고요. 이 코너에 있는 요 토지 같은 경우는 나오지 않은 거예요. 인근 거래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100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토지는 200평이었습니다. 계약일이 2016년이었지만 지금 현재의 토지로 봤을 때는 바로 옆에 아무래도 묘비가 있기 때문에 토지의 자체 가격이 조금 하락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좀 옛날 가격으로 제가 환산을 해보았는데요. 평당가가 약 55,000원 정도 되네요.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토지가 279평이니까 대략 가격은 1,534만 5천원 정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최저 매각 가격인 1,447만 3천원이 그래도 메리트 있게 다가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경쟁자들이 좀 있지 않을까요? 바닷가 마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본 토지하고 가까이 있는 바다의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해안도로 옆에 바다가 끝없이 펼쳐지고 있네요. 목포와 진도 이 사이에 있는 이 바닷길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토지는 전라남도에 사시는 분들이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을 발급받기가 수월한 토지로 여겨집니다. 토지 옆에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 농사 짓는 분들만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이 매우 싸고 그리고 바닷가 근처에 있는 토지를 찾는 분, 그런 분들께 유익한 정보가 되었길 바라며 누군가는 이 땅의 주인이 되시겠죠? 그분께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좋은 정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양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